그래서 사이 간격이 15면 offset으로 바깥으로 15. 그리고 이제 rectangle은 70에 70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quadrant에서 바로 그리면 반값, 그러니까 75의 반이면 35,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죠. 그냥 라인으로 70, 70, 70, 나중에 35. 이렇게 해서 이제 박스를 하나를 만들고 그다음에 요 offset한 거는 E enter로 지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예제가 이것도 이제 총 4개이기 때문에 카피를 좀 해놓을까요? 네, 카피를 해놓고요. 일단 첫 번째 예제 같은 경우 뭐 볼게요. 자, 이것도 AR ARRAYCLASSIC 들어가서 polar array죠. Select object는 지금 70에 70짜리 요 rectangle 하나 선택한 다음에 그다음에 center point 자, 가운데 찍고요. 그리고 개수 4개네요. Number of item 4개고 각도는 지금 한쪽에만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180. 자, 180. 그다음에 preview 보면은 이런 식으로 180도 안에 4개가 채워져 있다라는 거 명령 종료. 그다음에 두 번째 거는 지금 개수가 8, 8개네요. 자, ARRAYCLASSIC에 들어가서 polar array 체크되어 있고 select object는 지금 객체 선택, 명령 종료 엔터. 그다음에 pick point로 center point 찍고요. 그다음에 개수는 8개고 number of item 8개고 각도는 지금 360도거든요. 360도. 네, preview 명령 종료 엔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몇 개죠? 10개네요. 10개. 자, ARRAYCLASSIC 들어가서 polar array select object 한 다음에 명령 종료 엔터, center point 찍고 number of item이 10 그리고 360 해서 preview 보면은 맞죠? 명령 종료 엔터. 자, 이건 몇 개죠? 10개네요. 마지막 거는 10개인데 180도 안에만 이제 채워져 있다. ARRAYCLASSIC 이렇게 해서 center point 찍고 10개인데 180도 각도가 바뀌죠. 그래서 preview 보면 이렇게. 그래서 뭐 이거 polar array는 일단은 이제 각도가 몇인지 그리고 개수가 몇인지 그런 게 좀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제를 좀 해보실 건데요. 자, 요 두 개를 한번 해보실 건데, 지금 이 왼쪽 거 같은 경우는 제일 큰 원이 R300, 그죠? R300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R 이제 100짜리가 있는데, R100짜리가 또 6개가 이렇게 polar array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는 지금 각도가 좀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요거나 우측이나 좌측에 이 quadrant에 있는 거를 먼저 그리면 돼요. 그리고 이 똑바로 좀 quadrant에 붙어 있는 서클이 array가 되면 된다. 무조건 이제 6개만 맞추면 되니까. 그래서 quadrant에 있는 거를 먼저 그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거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좀 trim 해야 될 게 많아요. 일단 지름 사이즈고요. 네, 750, 570, 336 지름 사이즈의 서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120짜리 요게 조금 애매한데, 이건 어떻게 그리냐면은 큰 사이즈 서클 먼저 그릴게요. diameter가 750, 하나는 diameter가 570, 또 하나는 지금 diameter가 336. 이런 상황에서 지금 라인이 quadrant에서부터 이 센터까지 이제 온 상태로 이 12, 예, 저기 120이라는 게 반이 60이잖아요. 그럼 60만큼 offset을 해주는 거예요. 60. 여기 60, 60. 그 다음에 라인으로 대각선과 이 대각선을 이어주면은 이 사이가 120인 거거든요. 여기. 그래서 뭐 요렇게 이제 각도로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 상태로 라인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trim을 저것만 남겨놓고, 뭐 이것도 필요 없겠죠? 요것만 남겨놓는 딱 요거. 그러면 이게 polar array가 돼요. 이 객체가. 아까 사각형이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볼게요.
네, 한번 볼까요? 음, 자, 일단은 R300짜리 서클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상태에서 그 가운데 거 먼저 그려줘도 돼요. 여기 R100. 그 다음에 이렇게 애매하게 각도 있는 거는 먼저 그리지 말고 그 상태에서 내가 polar array 할 수 있는 거. 여기에 그 서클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포인트 두 번만 찍어서도 서클을 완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two point. Two point로 quadrant와 quadrant 사이에 이런 식으로 이제 R100짜리 서클을 그릴 수가 있고요. 지금 이 객체를 array 할 거예요. 그래서 ARR ARRAYCLASSIC 들어가서 polar array 체크되어 있고 select object로 지금 그린 요 서클 명령 종료 엔터 한 다음에 center point는 여기 pick point 지금 여기 센터점 바로 안 잡히면은 살짝 quadrant 갔다가 오면 여기 잡혀요. 자, 여기 center point 클릭하고 그다음에 개수 같은 경우는 지금 6개네요. Number of item 6, 그다음에 angle to fill은 360도. 그래서 preview 보면 이렇게 한꺼번에 array가 된다. 그래서 이제 왼쪽이나 오른쪽 거 먼저 그리고 나서 array를 하는 거. 그다음에 이거는 좀 뭐 편집할 게 좀 많았죠. 그래서 아까 이제 이 상태 그래서 이 제일 큰 원, 그러니까 지름 750이 이 부분이었던 거예요. 지금 이게 trim이 돼서 이 부분만 이렇게 남아 있는 거거든요. 이게 750, 그 다음에 570, 그리고 336 이 순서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먼저 만들어 놔야지만 된다.
그 이 상태에서 뭐 이게 내가 이 부분을 trim은 안 했다 하면은 요거까지 같이 좀 array가 돼서 이거는 그냥 지워주고요. 나중에 지금 이 예제처럼 만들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array로 바로 가볼게요. Array에서 polar array고 select object는 요것만, 요 객체만 명령 종료 엔터, 그다음에 center point 찍고 가운데, 그다음에 개수가 지금 보니까 8개네요. Number of item 8, polar array 이제 360도 해서 preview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명령 종료 엔터하고 우리는 이제 실선만 그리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실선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런 건 이제 추가를 이 정도까지는 이제 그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polar array가 이렇게 됐다.